Flying ball.
플라잉 볼 만들기.
Game start.
안녕하세요, 종이 친구들, 진아쌤이에요. 우리 오늘은 플라잉 볼을 만들어 볼게요. 처음에는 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 주황색 플라잉 볼을 만들 거라서 주황색을 뒷면으로 두었어요. 그리고 반으로 접어주세요. 다시 펼쳐주세요. 선이 하나 생겼죠? 그러면 이 선을 세로 모양으로 놓고 다시 한번 반으로 접기. 그리고 펼쳐주세요. 또 선이 하나 생겼죠? 자, 이제 대각선 모양으로 놓고요. 반으로 또 접어주세요. 다시 펼치기. 가운데 선이 또 생겼죠? 이 선을 세로 모양으로 놓고 한 번 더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리고 또 펼쳐주세요. 우와, 선이 정말 많이 생겼죠? 자, 이제 뒤로 뒤집고 세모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네모 모양으로 놓고요. 세모 모양 보이죠? 가운데 부분을 쏙쏙 집어넣으면서 앞에 세모로 만들어주세요. 이제는 양옆을 접어줄 거예요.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부분부터 비스듬하게 접어줄게요.
이제 왼쪽 부분도 접어주세요. 그리고 뒤로 뒤집어 주세요. 아까와 똑같이 가운데 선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 부분부터 접어볼게요. 그리고 왼쪽도 한 번 더. 위에 부분은 이렇게 벌어질 거예요. 이 벌어지는 부분을 아래로 접어줄게요. 그리고 다시 펼쳐주세요. 이제 뒤로 뒤집고 아까 전처럼 또 벌려지는 부분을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 다음 다시 펼쳐주기. 이제는 양옆을 접어줄 거예요. 오른쪽부터 한 장을 들어서 가운데로 접어주세요. 반대편도 똑같이. 그리고 또 펼쳐주기. 표시선만 내주는 거예요. 그 다음 뒤로 뒤집고요. 똑같이 양옆을 반으로 접어줄게요. 오른쪽부터 그리고 왼쪽도.
또 다시 펼쳐주기. 한 번 더 펼치고요. 뒤로 돌려서 또 다시 펼쳐주세요. 이렇게 원래 세모 모양처럼 돼야 돼요. 그리고 넓은 쪽이 위로 올라가게끔. 왼쪽부터 잘 봐주세요. 선이 하나, 그리고 또 하나가 있어요. 이 선을 두 번째 선을 기준으로 해서 오른쪽으로 넘겨 접어줘야 돼요. 이제 색종이를 들어서 윗부분에 두 번째 손가락을 쏙 넣고요. 그리고 엄지손가락으로 윗부분을 눌러주세요. 중간에 가운데 선이 보이죠? 이 선을 기준으로 오른쪽에 있는 조그만 부분을 왼쪽으로 넘겨서 꾹꾹 눌러주면 하나가 완성된 거예요. 이렇게 4개를 할 거예요. 자, 오른쪽에 있는 종이 있죠? 얘를 왼쪽으로 넘기고 그 다음 아까랑 똑같이 두 번째 선이 있는 요 선 기억하고요. 이 선을 기준으로 다시 넘겨서 꾹꾹 눌러 접어주기. 그리고 색종이를 들어서 윗부분에 두 번째 손가락을 쏙 넣고요. 엄지손가락으로 눌러주는데 이때 그냥 막 눌러주면 예쁜 모양이 안 돼요. 그래서 선을 맞춰줘야 돼요. 여기 안에 선이 있거든요. 그 선을 맞춰서 예쁘게 꾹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또 똑같이 오른쪽에 있는 이 작은 애를 왼쪽으로 넘겨주기. 여러 번 눌러주고요. 그 다음 또 뒤로 뒤집어 주세요. 하나, 둘, 두 번째 선이 있죠? 이 선을 기준으로 왼쪽으로 있던 걸 오른쪽에 넘겨주고요. 그리고 또 두 번째 손가락 위에 넣어서 엄지로 눌러주기, 작은 부분은 넘겨서 접어주기.
그리고 마지막 한 번 더 똑같이 이제 위쪽 부분을 먼저 아래로 내려서 접어줄게요. 종이가 정말 많이 겹쳐 있어요. 그래서 아래로 내릴 때 정말 꾹꾹 눌러서 접어줘야 돼요. 그런 다음 다시 펼쳐주세요. 아랫부분도 똑같이 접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펼치기. 오른쪽에 있는 부분을 왼쪽으로 넘겨주세요. 그리고 날개가 있죠. 이 날개 한쪽을 가운데를 기준으로 해서 비스듬하게 내려 접어줄 거예요. 그리고 또 한 장 더 왼쪽으로 넘겨주면 또 날개 하나가 보여요. 우리 이 날개도 아까랑 똑같이 비스듬하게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 다 접었으면 넘겼던 부분을 다시 원래 상태로 돌려놓고요. 안 접었던 곳 있어요. 또 이런 날개가 나오면 다시 비스듬하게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기. 그리고 또 넘겨서 안 접었던 날개 또 있죠? 이 날개도 똑같이 비스듬하게 아래로 내려서 접어주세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이에요. 우리 접었던 부분을 이렇게 입체적으로 하나씩 만들어주고요. 그 다음 여기 구멍이 하나 있어요. 이 구멍에 바람을 후 하고 불어주면 짜잔! 이런 공이 완성될 거예요. 아까 접었던 날개 부분들은 약간 이렇게 펴주세요. 그러면 빙글빙글 돌면서 더 잘 날아갈 거예요. 자, 그러면 완성! 근데 그냥 이렇게 날리면 잘 안 날아가요. 꼭 이렇게 뒤집은 상태에서 손을 여기를 잡아주고 아래로 떨어뜨리면 얘가 뱅글뱅글 잘 더 돌아갈 거예요.
종이 종이 색종이 만들어 보아요. 멋지게.